겜생 친구들 안녕. 밤에 잠은 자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Leturn 디펜스 오브 매직이라는 게임의 사전 체험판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 디펜스 게임인가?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자. 뭔 게임이지 이게? 이름 입력. 이름은 한글이 안되네. 그래서 영어로 겜생, 게임라이프. 정말 멋진 닉네임인걸. 가보자. 아, 뭐, 아, 영어네? 챕터 원. 아, 아, 이 뭐야, 뭐야 이거. 언어 못 바꿔? 못 바꾸면 게임 못하지 나는. 이 defend 뭐야 해보자 일단. 일단은 어떤 게임인지 가보자. 레벨을 선택하라. 어, 음, 넘겨. 다행이다. 그래, 그냥 넘기자. 일단은 게임을 해보고 해보고서는 그만하든 말든. 준비하시고 여기에 영웅을 놓으시고 어떻게 선택을 하는 거야? 얘 하나뿐이 없는데? 그리고 이거를 적을 눌러? 적을 누르면 걔를 타겟팅해서 두드려 패네. 디펜스, 일단 디펜스. 그래, 나의 성, 이 성벽을 막는 건데 얘를 때리면 아, 아, 이 영웅이 때리는 거랑 내가 때리는 거랑 별개야. 오, 그러네. 그러면 내가 열심히 할수록 더 빨리 어려운 판도 깰 수 있다는 거네. 오케이, 알았어. 광고 보고서는 뭐 추가로 보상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고, 스토리는 따로 못 보겠네. 영어라 읽을 수가 없어. 언어 변경이 있는지는 한번 찾아보자. 야, 그만해, 그만해. 아카데미라 영웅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것 같네. 여기 보면 attack, multi attack, attack speed, 그래, 이런 능력치들이 있고 영웅별로 스킬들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차피 못 알아먹을 거니까. 아, 뭐라는 거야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영웅 세 명까지 데려갈 수 있는 건가? 아니다, 더 있다. 이름들이 각각 있는 것 같은데 영웅은 둘, 넷, 여섯 명 정도 시-, 시작할 때는 요렇게 있는 것 같고, 나가 일단. 이, 이, 무서워. 영어 너무 무서워. 세팅 들어가서 언어 변경할 수 없어. <laughs> 그럼 이 게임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닌가? 클라우드. 저장은 클라우드에 저장하는 방식이고 지금은 지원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되나보다. 사전 체험 버전인데도 되나보다. 나중에 정식 오픈할 때는 한글이라도 꼭 나왔으면. 음. 근데 아직 게임은 더 해봐야겠지? 왼쪽 위에 프로필을 누를 수가 없어. <laughs> 눌러도 아무것도 없고, 뭐 파란 하트, 그 다음에 골드, 그 다음에 요거는 빨간 뭐 보석 같은 거 이런 게 있고. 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보상을 받는 건데 요 광고 보고 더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아카데미, 인벤토리, 헌팅 뭐야, 헌팅. 헌팅 뭐야, 아직 오픈이 안 됐는데 이거는 뭐 그냥 던전인 듯, 추가 던전인 듯. 레벨 십오, 구십, 구십 뭐 고렙 됐을 때 오픈되는 거고, 퀘스트, 일일 퀘스트 같은 거 보상을 받아주고, 이거는 업적 같은 거인 것 같은데 대강 음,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인벤을 들어가 보면은 인벤에 이 상자 열어야지. 일단은 사용해. 다 써, 다 써, 다 써. 뭘 줄까? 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음, 아, 알아먹을 수가 없어. 일단 받아놔. 그, 그렇군. 이것도 한번 사용해봐. 사용. 아, 이게 사용해봐야 뭔지 모르니까. 인벤이 있고 뭐 이게 뭐야? 스펠? 마법도 쓸 수 있는 것 같고, 타워. 타워 관련해서 이런 옵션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마법사들. 그렇구나. 히어로 마법사. 아, 이건 언제 오픈되나? 야, 이게 조건이 또 다, 다르네. 이건 기본 주는 거고, 이거는 뭐 레벨 뭐 삼 스타 사 어쩌고 저쩌고, 뭐 그 백 스타 스테이지를 깨서 별을 얻고 그 별을 모아서 뭐 그런 거 같고, 이건 칠, 칠 일 로그인 보상, 그리고 이거는 사백이십 스타. 아, 이렇게 한 명 한 명 오픈하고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스킬도 배우고. 지금 이 스킬 뭐야? 스킬 지금 오픈 안 됐어. 업그레이드 또 해줘. 아, 이게 경험치 약이네. 경험치 두루마리를 매겨서 레벨업을 마구 시켜. 그럼 더 세겠지? 오케이, 됐어. 음, 스펠 첫 번째 불, 불사지르기 같은데 십이 퍼센트 파이어 데미지 이렇게 나와 있고, 레벨업 막 시켜, 막 시켜 그냥. 그렇구나. 이게 이런 것들이 다 재료가 되는 거구나. 이거는 돈이겠지? 돈. 돈으로 뭐 업그레이드 할 때 쓰고 뭐 장비 사고 그럴 때 쓰는 거겠지? 어드벤처도 있는데 아직 오픈 안 됐고. 음, 뭐라고? 레벨 칠 레벨이 되면 오픈되고, 샵도 아직 오픈이 안 됐고. 그러면 이거부터 해야겠네. 간단한데 메뉴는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서 레벨 일이 별이 하나 모자라. 이거 왜 이래? 이거는 왜 모자라? 그리고 입장료가 있어. 파란 하트가 입장료야. 액-, 액션 포인트. 들어가 일단. 왜 별이 하나 모자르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토 세 명의 영웅들이 오토로 이렇게 하는 거고, 배치는 아니네. 이렇게 막 지역별 배치 그런 건 아니고 위에서 밑으로 오는 적들을 넥스트 웨이브? 어, 이거 막 가, 가도 돼? 아, 웨이브가 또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자자자 깼어. 보스도 있겠네. 보스로 한번 가볼까? 아, 끝. 끝, 끝이야? 아, 그래. 드디어 별 네 개, 별을 꽉꽉 채웠다. 저 별들을 모으는 거군. 자, 그럼 두 번째 스테이지 레벨 이 가보자. 뭐 스토리도 간략하게 짧게 있는 것 같고, 이 캐릭터 같아 방금은. 그리고 음, 다른 건 없어? 아, 영웅을 빨리 더 얻었으면 좋겠다. 이게 상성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건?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뭐 어디다 쓰는 거야? 밑에 뭐 네 가지가 있는데 모르겠어. 탁탁탁탁 탁탁탁탁. 돈도 내가 줍줍하는 거네. 직접 클릭해서 터치해서 터치 디펜스 막 그렇게 봐야 되나 이거는? 그리고 어, 뭐 내가 얘 영웅 방향 조준도 할 수 있네.
그리고 아니 방금 왜 별 하나 모자랐냐? 왜? 왜 안 줘 별? 또 들어가야 되나? 스킵. 됐어. 스토리 안 본다고. 아카데미 드디어 두 번째 아리아가 오픈됐다. 얘는 뭘까? 얼음. 얼음 마법사. 얼법인 것 같아. 경험치를 매겨주자. 이렇게 매겨주고 레벨업 시켜주고. 오케이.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건데 일단 사용을 해. 아직은 쓰는 게 아니구나. 레벨 오에 쓸 수 있고. 들어가 보자. 레벨 이를 왜 못 깼지? 아, 원래 그런 건가 보다. 다 오픈이 안 되나 보다. 첫 번에 끝나는 게 아닌 것 같아. 이번에 얼법을 가운데 놓고 얘는 파이어 법사인 것 같고, 이 둘이 동시에 때리네 이거 라인이. 가만히 내비둬도 공격을 해. 하지만 내가 누르면 더 빨리 공격을 하지. 보스 안 나오나? 아, 너무 쉬워. 간단하긴 한데 한글화만 됐으면은 스토리 읽어가면서 하겠는데 그게 좀 아쉽네. 안타깝네 이거. 또다시 레벨업. 어디 보자. 로그인 보상도 있고 여기 보면은 샵이 오픈됐다. 샵에서는 현질템 말고도 장비 같은 것들 살 수 있네. 장비를 사서 어떻게 우리 영웅들에게 장착을 시켜주나? 아카데미 들어가서 아리아, 그러네. 장비가 오픈됐어. 네 가지 무기와 방어구, 액세서리들. 이렇게 뿅 하면은 당연히 더 강해지겠지. 얘는 뭐 있어? 없어. 없어. 없으면은 또 사면 되지. 할인할 때 사야 될 텐데 이게 뭐 현질템도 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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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질템 아니야. 이백사십 개에 이천 몇백 원 정도 하네. 그리고 요런 거 그냥 살 수 있는 것도 있긴 있어. 요런 거 구천 원짜리 구만 원. 이건 돈을 좀 벌어야겠다. 이건 현질템이고 장비를 사고 싶지만 돈이, 돈이 살 수 있는 게 없어. 다른 거 자원도 사고 싶지만 돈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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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없어. 광고를 보면 얼마나 주려나? 광고를 한번 보고 올까? 어디, 아, 이거는 깨고서 봐야 되나? 요런 상품도 팔고 프리미엄. 아, 이게 뭔 소린지. 삼십 일 동안 뭐 하는 것 같은데 뭔 소린지 모르겠고. 모험이나 떠나자. 난이도도 네 가지가 있어. 요거는 왜 이러지 이게? 왜, 왜 흐릿하게 나왔지? 가보자. 그리고 return이 그 돌아오다 Leturn이 아니네. 알이티유알엔이 아니라 엘이티유알엔이야. 얘를 놓고 얘를 놓고 달려. 일시정지를 누르면은 그래 메뉴 두 가지. 오, 요, 요런 건 내가 잡아야겠다.
얼음 법사가 탁 쏘니까 느려지는 것 같아. 그지? 그렇구나. 이 법사들 우리 영웅들을 세팅한 다음에 게임을 돌리면 되겠구나. 분명히 막히는 곳이 올 거고, 막히는 곳이 오면은 뺑뺑이. 뺑뺑이도 이렇게 수동으로 해야 되나? 그리고 이게 궁금하네. 아, 이게 슬롯이었어. 슬롯이었어 이게. 슬롯이 아직 뭐 어쩌고저쩌고 메시지가 나왔는데, 여기도 뭔가 뭐 장착을 하거나 마법 장착하나 보다. 그런 거인 것 같아. 죄다 영어라서 뭐 어떻게 뭐 알아먹을 순 없지만 그냥 예상만 할 뿐이네 전부 다. 그러네. 여기 보면 난이도가 normal, hard, very hard. 음, 뭔가 같은 거를 계속 반복하는 그런 게 되는 것 같은데, very hard까지 더 센 몹들이, 아니 보스나 좀 보고 싶지만 많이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 배치를 해주고 뭐 자동으로 뭐 뺑뺑이 돌린다던가 그런 게 없어서 조금 이게 뭐 좀 귀찮긴 하네. 매번 쉬운 스테이지도 계속 내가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템을 얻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돈, 돈 벌기 참 어렵지 이거. 이걸 계속해. 아니면 내비도? 배속이라도 없나? 아, 이거, 이거 봐. 벌써 아슬아슬. 별을 채웠고. 그러네. 꼭 두 번 해야 되네. 한 번엔 다 안 채워져. 그것보다 우리 법사들, wizard, 영웅들의 조-, 종류가 별로 적은 것 같은데? 여섯 명뿐이었잖아 아까. 이번엔 글로벌 스펠 드디어 드디어 이거구나. 이거 이, 그래, 장착하는 거야. 이걸 장착하면은 강한 마법을 쓸 수 있다 이거지. 그리고 또 여기 어드벤처 아직, 아, 칠, 저것도 오픈해볼까? 레벨 사를 가보자. 스토리는 다 제끼게 되네. 스킬을 한번 써볼까? 이걸 눌러서, 아, 그냥 써버리네. <gasps> 이게 내가 뭐, 아, 아니야, 요렇게도 할 수 있는데 지금 내가 그냥 써버렸어. 그냥 쓰면은 가운데 그냥 쓰는 듯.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방 날리고. 오호, 요건 괜찮은데. 약간 근데 뭐 단순한 면이 없지 않아 있다. 게임 진행하는 게. 아직 뭐 여-, 이것저것 오픈이 안 돼서 그렇겠지. 나중에 뭐 두 배속, 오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 보스 한번 보고 싶은데 이게 끝인가? 내 게임생에 보스는 볼 수 없는 건가? 오래 하진 않을 건데 이 게임을. 곧 그만할라 그랬는데. 챕터 투. 음흠. 챕터 투까지 왔네 어느새.
그리고 헌팅, 뭐 요게 여러가지 다른 컨텐츠들 기본적인 스테이지 외에 재미 요소가 있는 것 같아. 십오, 구십은 조금 너무 먼 미래 아니야? 십오, 십팔은 좀 있으면 올 것 같은데, 뭐 bounty hunter, cave? 뭐 동굴 같은 데 들어가나? 그런 것 같은데, 에, 그러기, 그렇게까지 가기 위해서는 너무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자동 없어? 자동? 자동 있으면 돌려놓으라 그랬지. 귀찮게 이거 언제 다 깨 저거를. 세월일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마법을 제대로 한번 써보자. 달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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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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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와. 지금이야! 죽어라! 아, 그렇게 세진 또 않네. 그렇게 센 건 아니고, 어, 그냥 탭탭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는 디펜스 게임. 아직까지 컨텐츠 오픈 안 된 게 많아서 뭐 많이 못 해봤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여기까지.